잦은 비가 내리면서 강한 바람이 불면 기온이 떨어집니다. 두꺼운 외투를 꺼내 입고 장화를 준비해야 하는 겨울이 드디어 찾아왔습니다. 이스라엘에서 겨울이 시작되면 새로운 유대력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유대력은 테벳월입니다. 테벳월은 니산월로 하면 시월, 티시레이월로 하면 사월에 해당하는 유대력입니다. 그레고리안 달력으로 하면 십이월이나 일월에 해당하는 테벳월은 주로 겨울에 해당합니다. 이스라엘의 겨울은 한국과 달리 우기에 해당하여 잦은 폭우를 동반하는 계절이기도 합니다. 또한 테벳월은 키슬레브월 이십오일부터 시작된 하누카 절기의 마지막 날로부터 시작됩니다. 계속해서 하누카 촛대의 빛의 메시지를 내면화함으로써 선이 악을 이기는 힘을 기억하고 이로써 삶과 주변 세상에 숨겨진 선을 드러낼 수 있다고 합니다. 테벳월의 테벳이라는 단어는 다른 유대력의 이름과 같이 바벨론 포로 때에 채택되었습니다. 테벳은 침몰 또는 침수를 의미하는데 이것은 아마도 겨울철 폭우로 인해 중동의 많은 지역이 이 시기에 진흙투성이의 늪으로 변했다는 사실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테벳월을 진흙탕 달이라고도 합니다. 한편 테벳월의 테벳은 좋은, 선한을 의미하는 히브리어 토브와 어근을 공유합니다. 테벳월은 한글 성경에서 데벳월로 번역되었습니다. 데벳월은 구약 성경의 에스더서에서 나옵니다. 아하수에로 왕의 칠 년 시월, 곧 데벳월에 에스더가 왕궁에 들어가서 왕의 앞에 나갔습니다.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욱 사랑하여서 모든 처녀보다 왕의 앞에 더욱 은총을 얻게 되고 왕이 에스더의 머리에 면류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로 삼는 날이 바로 테벳월 일 일입니다. 또한 에스더가 왕후가 되기 전 처음으로 왕에게 나아갔을 때도 테벳월 십 일이라고 합니다. 또한 유대력으로 테벳월 십 일은 금식일입니다. 약 이천오백 년 전 이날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군대가 Jerusalem 성을 포위했습니다. 이 일은 일 차 성전의 파괴와 이스라엘 땅에서 유대인의 추방으로 이어지는 일련의 사건 중 첫 번째 사건이었습니다. 따라서 이날은 유대인들에게 금식과 회개의 날입니다. 유대 전통에 따르면 그날의 비극적인 사건을 애도하고 그 사건의 원인을 자신의 영혼과 행동으로 깊이 묵상하며 이를 바로잡기 위해 노력하는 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테벳월 십 일에 음식이나 물을 마시지 않고 금식을 합니다. 테벳월 팔 일 이집트 프톨레미 이 세의 명령에 따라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하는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알렉산더 사후 헬라 제국은 카산드로스, 리시마코스, 셀류쿠스, 프톨레미로 분할되어 정리되었으며 초기에는 프톨레미 왕조가 이집트를 차지하여 영향력을 미칩니다. 프톨레미 일 세는 주전 삼백 년경 이스라엘 땅을 차지하여 수많은 유대인을 이집트로 사로잡아 끌고 갔습니다. 이때 사로잡힌 유대인들은 이집트 수도인 알렉산드리아와 그 인근 지역에 정착하게 됩니다. 주전 이백팔십이 년에는 프톨레미 이 세가 즉위합니다. 학문과 예술 진흥을 위해 노력하는 왕으로서 프톨레미 이 세는 수도 알렉산드리아에 대규모의 도서관을 증축합니다. 근데 활판 인쇄술이 나오기 전까지 책은 모두 양피지에 손으로 쓴 것으로 굉장히 귀하고 비쌌습니다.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에 보관된 책을 읽고자 많은 학자들이 모여들었습니다. 프톨레미 이 세는 학자들의 여행 경비와 체류 비용을 지원해 주므로 알렉산드리아를 학문의 도시로 만들었습니다. 요세푸스에 따르면 프톨레미 이 세가 토라, 즉 구약 성경을 보관하기 위해 헬라어로 번역하는 작업을 했다고 합니다. 당시 유대의 대제사장 엘르아살에게 협조를 구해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서 각각 여섯 명의 장로들이 알렉산드리아로 파견되어 칠십이 개의 방에서 칠십이 일 만에 작업을 마쳤다고 합니다. 이렇게 히브리어로 쓰여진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성경을 칠십인역이라고 합니다. 칠십인역은 성경의 본문 연구에 큰 역할을 해왔는데 특히 본문 연대가 오래되었다는 히브리어의 마소라 원전보다 십 세기나 앞선 점의 그 중요성이 큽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의 구약 성경 인용도 대부분 칠십인역에서 인용한 것이고 또 현재 통용되는 구약 성경의 구분도 칠십인역에 의한 것입니다. 사해사본이 발견되기 전만 해도 가장 초기의 구약 사본은 히브리어가 아닌 헬라어로 된 칠십인역의 사본들이었습니다. 이 칠십인역이 테벳월 이십 일에 완성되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의 칠 년 시월 곧 데벳월에 에스더가 이끌려 왕궁에 들어가서 왕의 앞에 나아가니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욱 사랑하므로 저가 모든 처녀보다 왕의 앞에 더욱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 머리에 면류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를 삼은 후에 에스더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말라기 선지자의 예언 활동 이후 성경 기록상 구약시대는 사실상 막을 내리게 됩니다. 이후 성경 역사는 말라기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세례 요한의 출현 때까지 무려 사백여 년간 긴 침묵기에 들어가며 이를 소위 신구약 중간시대라고 합니다. 성경 기록 역사상 조용한 침묵기였습니다. 하지만 성경 기록이 없다고 해서 하나님의 구속 역사가 중단되는 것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사백여 년의 침묵 기간 중에도 이스라엘 백성이 그토록 고대하던 메시아의 오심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 침묵 기간 동안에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섭리와 간섭을 이스라엘과 그 백성 그리고 세계의 역사 가운데 행하셨습니다. 그중 하나가 히브리어로 기록된 구약 성경을 이집트의 한 왕을 통해 헬라어로 번역한 칠십인역의 일입니다. 이 칠십인역을 통해 온 땅에 복음이 전파되는 기틀을 마련하셨고 메시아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그분의 구속 사역을 위한 예비적인 사건들이 일어나게 하셨습니다. 테벳월 일 일에 에스더가 왕에게 나아가 왕의 큰 은총을 받아 왕후가 됩니다. 에스더서의 배경은 이스라엘 자손들의 일 차 포로 귀환과 이 차 포로 귀환 사이의 시점입니다. 그 당시 약 오만 명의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왔지만 상당수의 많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전히 포로로 끌려온 땅에 남아 있었습니다. 에스더는 그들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페르시아 수산성과 제국에 거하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멸절하려는 아말렉 족속 하만의 궤계로 이스라엘 자손들은 위기에 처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에스더라는 여인을 준비하시고 그 여인의 헌신을 통해 역사에 개입하시며 그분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이 역사 가운데 선하게 움직이며 주관하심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계실 때는 하나님께서 아무런 일을 안 하고 계신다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가 그렇게 생각할 뿐이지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자녀들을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또한 악의 세력들이 규합하며 더욱 악한 일을 도모하는 이 마지막 때에도 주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아멘. 저희에게 보이지 않아도 느껴지지 않아도 주님은 여전히 저희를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이 테벳월에 저희 모두가 그분의 자녀를 위해 여전히 일하시고 역사하시며 보호하시고 구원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테벳월에 빛의 절기 하누카를 기쁨으로 기념한 모든 이 백성 위에 어둠을 미워하고 빛을 사랑함으로 참 빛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나와 구원을 얻는 성령님의 역사가 계속 진전되도록, 이번 테벳월에 본격적인 우기 기간 동안 이스라엘 땅에 필요한 많은 비를 주님께서 풍성히 내려주셔서 먹을 물과 이 땅의 곡식과 채소와 과일이 잘 자라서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이번 테벳월에 성전 파기를 기억하며 금식하는 모든 이 백성 위에 겸비한 마음을 허락해 주시고 저들의 낮아진 심령 가운데 하늘 보좌로부터 성령님께서 폭포수와 같이 부어지고 저들의 가리워진 눈과 귀와 마음이 진정한 성전 되신 예수님께 열리도록, 이번 테벳월에 주님께서 모든 이 백성 가운데 토라의 말씀을 읽고 듣고 행하는 열심과 열정을 부어주셔서 이 백성을 향한 그 언약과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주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깨닫고 좋으신 하나님을 감사 찬양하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백칠 편 일 절 말씀.